이런 가운데 윤석열의 내란 죄상은 우리가 몰랐던 것들이 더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제 제이티비씨가 단독 보도한 것처럼 윤석열 내란 수괴는 계엄군이 국회 진입하기 이십 분 전에 추경호와 나경원 의원과 통화한 사실, 또 극우 유튜브 고성국 등과 통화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내란 수사 과정에서도 주요 국무위원, 검사 동우회 등과 통한 사실이 드러났었는데 한마디로 내란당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과 결별은커녕 거꾸로 윤석열의 사십 년 치기 석동영 변호사를 캠프에 합류시켰습니다. 전광훈이 키우고 윤석열이 한몸이 되고자 하는 후보 김문수, 이제 윤석열의 품에 안겨서 함께 내란의 늪에 빠져들어 버렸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내란 사태를 막는 방법은 오로지 국민들께서 투표해 주시는 것밖에 없다고 보입니다. 이재명과 함께 압도적으로 승리해서 국민이 승리하는 나라, 대한민국을 제대로 일으켜야 하겠습니다.